구원의 확신. 참된 성도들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이 아직도 자신의 구원에 대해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서도 여전히 내가 하늘나라에 정말로 갈 수 있을까 하고 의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점수를 무척 짜게 주는 사람입니다. 물론 돌다리도 두드려 가라는 속담과 같이 합격선을 높이 잡는 것이 나쁠 리는 없겠지만 지나치게 소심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그렇다고 너무 점수를 후하게 준다면 더 큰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잘 판단해서 결정해야 할 문제지만 안전한 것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근거는 우리 신앙생활에 자신감과 위로를 줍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어린아이가 부모님의 말씀을 안 듣고 집을 나와 돌아다니다가 그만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없어진 것을 알고 부모님은 그를 찾아 나섰습니다. 마침내 부모님은 눈물로 뒤범벅이 된 아이를 발견하고 무사히 집으로 데려왔고 모든 사람은 다 깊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며칠 후 어린아이는 어머니가 어떤 손님에게 그 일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자기를 찾으러 나갔던 대목에 이르렀을 때 어머니는 타는 가슴으로 헤매던 순간에 마음을 얼마나 졸였는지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면서 어린아이는 자기보다 더 애타게 찾아다니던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미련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해준 예화입니다. 신약성경 요한 1서는 성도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기 위해 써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를 줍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고 길을 잃고 헤맬 때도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찾게 되면 99마리의 양보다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음으로 인해 더 기뻐하며 잔치한다고 말씀합니다. 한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귀하면 잠시 그 기쁨으로 99마리의 양들보다 더 감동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까지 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를 구원해서 탈락시키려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보다 더 부모의 마음으로 구원에 대한 열망을 가지신 분입니다.
우리는 어린 양 같아서 각기 제갈 길로 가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허물을 모두 예수님께 담당시키시고 우리를 의롭다 해주신 분입니다. 항상 못 이룬 듯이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참 현명한 방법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두려운 마음보다는 평안한 마음 가운데 이런 삶을 사는 것이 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양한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또 더욱 분발하게도 만들고 우리를 안심시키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 가운데서 삶의 지표를 찾고 그렇게 살아나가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